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의 문제는 경찰청 훈령인 경찰청 성희롱, 성폭력, 스토킹 예방 및 이 차 피해 방지와 처리에 관한 규칙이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 차 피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거죠. 이 차 피해는 그대로 그냥 정리하시면 돼요. 따로 특히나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불리한 처우, 이런 게 이제 다 이 차 피해가 되겠죠. 확인하십시오. 그 다음에 성희롱, 성폭력, 스토킹 및 이 차 피해가 피해를 입은 어떤 피해자가 피해자가 이제 이거를 조사해달라고 조사해달라고 신청을 합니다. 신청을 하면 이걸 신청한 접수, 신청 접수한 이제 상담원이나 조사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빨리 조사라든가 이런 걸 해야 돼, 해야 되는데 며칠 이내 조사를 완료한다? 이십 일입니다. 삼십 일이 아니고 이십 일 이내 조사 완료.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는요, 신고센터에 보고하고 이십 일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십 일, 이십 일이지 삼십 일, 삼십 일이 아닙니다. 이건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찰기관장은 조사, 조사 기간 중에 아직까지는 성폭력, 성희롱, 뭐 스토킹 이게 아직 밝혀진 건 아니죠. 조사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피해자 보호가 중요하니까 피해자 보호 의사를 고려해서 행위자와 업무 공간 분리 같은 거, 그 다음에 휴가 부여 등 이런 적조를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조사를 하는데 가해자라고 의심받는 사람하고 피해자, 신고한 사람이 같은 데 있거나 이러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 같은 조치를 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경찰청장님은요, 소속 직원 및 교육성의 성희롱, 성폭력, 스토킹 및 이 차 피해 관련 상담 조사 등을 처리하기 위해서 바로 경찰청의 인권보호 담당관실에다가 일단 신고센터 있죠. 신고센터를 둡니다. 어디다가? 경찰청의 인권보호 담당관실에다가. 그리고 또 그리고 신고 편의를 위해서 온라인 신고센터를 설치해야 합니다. 온라인 신고센터. 그래야 우리가 신고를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맞는 지문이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찰기관장은 이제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이제 행위 조사를 해봤어. 해봤더니만 진짜 이게 성폭력, 성희롱 이런 게 맞았어요. 맞아가지고 그 행위자가 뭐 이상의 징계를 먹었다고요? 견책 이상. 견책 이상 징계를 먹으면 이 가해자와 피해자를 같은 데 근무하면 안 돼. 몇 년 동안 하면 안 된다? 십 년입니다.
십 년 동안 같은 관서에 근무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따로따로 하더라도 관련된 보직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십 년 동안입니다. 그래서 십 년과 여기 견책 이상이라는 이 두 군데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경찰기관장은 만약에 조사 중입니다. 조사 중인 성폭력, 성희롱, 스토킹 및 이 차 피해행위가 징계에 해당한다고 판단되는 경우는 해당 행위자에게 의원 면제 허용한다. 만약에 지금 조사 중인데 그 행위자, 행위자가 사표를 내요. 조사 중인데. 그걸 사표를 수리하면 이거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따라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조사 중인 성희롱, 성폭력, 스토킹 및 이 차 피해행위가 그냥 징계가 아니고 무슨 징계에 해당한다고 판단되면입니까? 중징계입니다. 중징계, 중징계. 중징계에 해당한다고 판단되면 그때는 의원면직 사표 수리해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냥 징계가 아니고 중징계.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니은 보시면 이십 일, 이십 일이고요. 그리고 이때는 십 년 동안 같은 부, 같은 기관에 근무하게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징계가 아니고 중징계고, 아시겠죠? 이렇게 세 군데가 잘못됐고 나머지 세 군데는 맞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성희롱, 성폭력, 스토킹에 관한 내용들을 훑어봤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정리를 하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경찰 공무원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럼 내일부터는 우리가 뭘 보냐면 이제 작용법, 조금 더 어려운 파트죠. 이런 부분들을 좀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내일 여러분에게 이제 새로운 문제로 또 우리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